들어가 주세요.
네.
어. 아니, 갈리지 마세요. 아니, 왜 갈려? 갈릴 게 아닌데, 줄을 잘못, 탱이 아니면 갈리면 안 돼요. 탱은 붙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치고, 탱 빼고는 줄에 갈리면 갈린 사람 잘못한 건데.
장판 컷이요, 장판 컷.
후방 2타.
말씀드렸어요. 장판 갈리지 마세요.
그 다음 검기보.
경기보.
효과 있어. 3초에서 계속 없어진다.
알겠습니다. 계속 갈게요.
그 다음 3회전. 줄 쓰세요.
아, 잠깐만. 타이머 튕겼어요. 잠깐만요. 주원이 없이 할게요, 그냥.
어, 어. 제 타이머 안 되면 23인인데?
네, 콩들님 받아주세요.
왜
3.
올려배기 했어요. 올려배기. 십자.
보스님 투발 제가 쓸게요. 아. 네, 투발 제가 쓸게요.
후방 2타.
네.
검기보 10초 남았어요.
어차피 보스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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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딜컷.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어요.
3회전.
잡아, 잡아, 잡아.
저 타이머 없어요.
검기보.
와, 쌓이는 속도 봐.
고양이 헌트리스, 헌트리스, 야.
자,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아,
웅기, 웅기에.
올려배기.
예, 잠깐만요.
트리 웅기.
예.
십자.
웅기에, 웅기. 죽으신 분 빨리 웅기, 웅기 도와세요. 112 치고.
후방 2타.
4, 3, 2,
누구야, 또?
3회전, 3회전.
1.
3회전?
터져요. 하나 더. 지금 다 떨어졌어요. 똥 좀 빼주세요. 똥 좀.
아, 춘향님 트리 보낼게요, 트리. 괜찮아, 트리 보낼게.
12시로 이동해요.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에요?
머리 12시로 이동해요.
춘향님 몇 시야? 구떡님 앞이래, 4번. 보스, 제이 보스 앞에.
올려배기에요, 올려배기. 십자.
빠지세요. 한 분 빠져야 돼. 춘향님 뒤로 빠지세요.
줄 서세요.
같이 있으면 안 돼.
여기요?
검기보.
경기보.
다음 꽁들님 받아주세요.
20중이에요. 뭐 딜컷 안 해도 돼요.
네, 질컷 안 해도 돼요.
후방 2타.
흰줄 딜컷이요. 흰줄 딜컷.
기다려, 여기 달 잡아간다.
3회전.
황쫄 딜컷, 황쫄 딜컷. 잡으세요.
네, 그럼 잡을게요.
아니, 누구야? 빈장님 웅기 좀. 아니, 어그린 거 확인 좀 하세요, 빈장님.
올려배기, 올려배기.
쫄 위치 확인하시고, 장판.
장판.
철주 위치 확인하세요.
자, 돌아요.
트리가 가라, 저 자리 그냥. 안 살릴게요.
후방 2타.
3회전, 3회전. 슬슬 검기보 한번 나올 텐데.
아, <laughs> 타이머 없으니까 빡치는구나.
장판, 어차피 20중이야. 괜찮아. 20중이야.
경기보.
검기보.
4, 3, 터져요.
어차피 20중이야. 터진대. 아직?
네, 다 터졌어요.
다 터졌나? 네. 원딜들 빠지세요.
올려배기 했어요, 올려배기.
66% 1% 더 빼야 돼요.
십자.
십자, 십자.
전 똥 던지기 전까지 안 움직여요, 12시로.
쫄 나와요.
그냥 터진 자리에서 하시면 돼요.
네, 똥 다 빠졌어요.
트리가 가라, 트리.
네. 아까 그 위치 맞죠?
입력했지?
후방 2타. 쫄 줄 쓰세요.
춘향이 가지 마세요.
야, 주장님 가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빠져요, 빠져, 빠져.
춘향이 가지 마, 가지 마.
아, 됐어요, 됐어요.
이거 다음 3회전인데 검기보가 나오려나? 3회전.
다음에 가세요, 다음에. 이거 다음에 저 안 가요.
네, 다음.
다음 거 꽁들림 받아주세요.
검기보, 검기보.
황쫄 딜컷. 됐다. 거기 몇 프로?
20% 여기 좀 극딜 좀 해야 돼요, 지금 흰쫄들.
십자가.
여기로, 이제, 여기 딜컷 하세요.
여기 딜컷이, 여기도 딜컷이요.
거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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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 잡혔다.
후방 2타.
여기 좀 걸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3회전.
아, 잡았어요.
칠흥님 좀 버텨주세요.
슬슬 검기보
자,
됐다.
나와요.
돌아요.
올려배기.
자, 십자 조심. 장판.
검기보 조심하세요.
<laughs> 언제 나온지 모르겠어.
후방 2타. 검기보.
검기.
경기보.
5, 4, 3, 2, 1.
이거 후방 2타.
네, 나이스.
아,
하나 늦게 터져요. 자, 지금 터져요.
이 자리에 그대로 있으세요.
자생하세요, 자생하세요, 이거.
네.
3회전, 3회전.
괜찮아.
바로 쫄이요, 바로 쫄.
네.
춘향님 자리 가세요.
바로 3회전이에요.
저 황쫄 갈 거예요.
네.
3회전.
춘향이 원래 서던 자리 서세요.
똥 빼고 3회전.
네.
줄 쓰세요. 줄 쓰세요. 올려배기 했어요. 십자.
꽁틀림 받아주세요, 이제.
한 번 죽으셨는데.
검기보. 검기보.
국동 죽었네요. 국동, 검기보래요, 검기보.
아, 나 구덩 위치 알아요. 나 구덩 위치 알아. 아, 이때 줄 끝난 거 아닌가?
거기 몇 프로야?
후방 2타.
7%, 6%, 5%.
여기, 잠시만. 여기 딜컷이에요.
흰쫄은 딜컷이요.
여기 딜컷. 여기 딜컷.
3회전, 3회전.
칠이님 잡아요.
3회전.
칠이님 이번에 대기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잡았어.
대기, 이번엔. 칠이님 이번엔 대기예요.
여기 둘 다 됐어.
자리 대기.
올려배기 나와요.
자, 30,
올려배기 했어요. 십자.
십자.
아, 극딜 하세요. 전부 극딜 하세요. 줄 안 움직여요. 극딜 하세요.
후방 2타. 3회전.
아, 5% 더 빼야 돼요. 5% 더.
와, 씨.
7, 6, 1%만 더.
자, 이제 자리.
다 빠졌어요. 자, 이제 시작이에요.
네. 자, 철주 가시고, 탱 위치 확인하세요. 탱 1, 2파티, 2, 4파티. 네, 대각선 위치로 잡으세요.
저 12시.
네, 저 뭐, 누구야? 지금 모든 분 되게 많은데? 대결자 뭐지?
대결자를 탱이 받는 거, 춘영님 받으셨네. 탱이 받는 거예요, 그 대결자를.
아, 십자.
십자가.
왜 죽어? 이거 뭐야? 아니,
건기보, 건기보.
검기보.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너, 뭐야, 왜 죽었지?
일단 해보죠. 하는 대로. 패턴 좀.
이거 너무 붙으셨어. 이거 대결자 나올 때 다 조금 떨어져 계세요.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철주 해보세요. 철주 해보세요. 저기 철주 인원들, 지금, 6님은 끄는 것 같고, 저기, 한 분 안 계시고,
아마 패턴이 뒤로 빠져서 그럴 거예요. 대결자 패턴.
네, 철주 있는데 세라까지 한번 가봐요. 네, 쫄 나와요, 이제.
3회전.
안 쓸게요, 연하는.
철주 셋업 한번 해보세요.
예.
건기보.
검기보.
네, 아랑님 나이스. 저기, 6님 죽었네.
아, 나 여기 있어.
여기 용님 건기보호 때 죽으셨어요.
철주 폭발을 일으킵니다 할 때 어떻게 하지?
아, 나 똥 날라온다. 와. 너무 아프다.
저거, 이거, 진홍님 죽었구나.
아.
아, 이거 먼 사람한테 하는 거 같아.
원사람한테 또 막, 오케이. 와,
그리고 이렇게 하는구나. 아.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리 한번 갈게요.
와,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이거,
그러니까 그 철주 폭발하면 안 돼요.
여기까지 오네.
철주 폭발하면은 피해복.